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은 진짜 미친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혹시 일론 머스크 옆에 항상 조용히 서 있는 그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 테슬라 신차 발표할 때마다 무대 한쪽에서 약간 수줍은 듯한 미소 지으면서 서 있는 그 남자 말이에요. 그 사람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이에요. <laughs> 솔직히 이름부터가 되게 멋있지 않아요? 뭔가 귀족 같은 느낌도 들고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이 양반이 바로 우리가 지금 도로에서 보는 거의 모든 테슬라 차량을 디자인한 장본인이에요. 모델 S부터 시작해서 모델 쓰리, 모델 X, 모델 Y, 그리고 그 논란의 사이버 트럭까지 전부 다 이 사람 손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전기차가 지금처럼 멋있어 보이게 된 게 전부 이 사람 덕분이라는 거죠. 전기차 하면 떠오르는 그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 있잖아요. 그게 다 프란츠가 만들어낸 거예요. 오늘은 이 조용하지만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디자이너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의 이야기를 완전 파헤쳐 볼 거예요. 진짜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거든요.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코네티컷주 심스베리라는 곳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이 사람 진짜 타고난 거예요. 왜냐면 아버지가 산업 디자이너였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아버지가 뭔가를 스케치하고 디자인하고 창작하는 모습을 매일같이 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디자인이 뭔지 창의성이 뭔지를 밥 먹듯이 자연스럽게 접하면서 자란 거죠. 어린 프란츠는 그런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디자인의 세계에 빠져들었어요. 아마 다른 애들이 레고 가지고 놀 때 이 친구는 자동차 스케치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꿈을 키우면서 결국 진로를 정했죠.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프란츠는 캘리포니아 패서디나에 있는 아트센터 칼리지 오브 디자인에 입학해요. 여러분, 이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아세요? 예? 구십이 년 프란츠는 드디어 졸업을 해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그의 전설적인 커리어가 시작되는 거예요. 졸업 후 프란츠가 처음 들어간 회사가 바로 폭스바겐이에요. 그것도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엄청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돼요. 그 프로젝트의 이름은 바로 컨셉 원. 여러분, 이게 나중에 뭐가 됐는지 아세요? 바로 그 유명한 폭스바겐 뉴비틀이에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이었는데요. 당시 자동차 업계는 솔직히 좀 지루했어요. 다들 비슷비슷한 디자인에 공기 역학만 따지면서 뭔가 개성이 없는 차들이 넘쳐났거든요. 근데 프란츠가 참여한 이 뉴비틀 프로젝트는 완전히 다른 접근을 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전 세계를 사로잡았던 오리지널 비틀의 귀엽고 독특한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거예요. 레트로 감성과 현대적인 디자인 언어를 완벽하게 결합시켰어요. 둥글둥글한 외관에 친근한 느낌, 그러면서도 세련된 디테일까지 완전 대박이었죠. 천구백구십팔 년에 출시된 뉴비틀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뒀어요. 사람들이 진짜 미쳤다니까요. 차를 사려고 대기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몇 달씩 기다렸어요. 이게 프란츠의 첫 번째 히트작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신입 디자이너 시절부터 이미 문화적으로 엄청난 임팩트를 남기는 차량을 만든 거죠. 이때부터 업계에서는 프란츠라는 이름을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이천 년대 초반 프란츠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제너럴 모터스, 그러니까 지엠으로 이직해요. 여기서 디자인 매니저로 일하게 되는데요. 또 엄청난 프로젝트를 맡게 돼요. 그게 바로 폰티악 솔스티스와 새턴 스카이라는 두 로드스터예요. 로드스터가 뭐냐면 지붕을 열 수 있는 이 인승 스포츠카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천 년대 초반 미국 자동차 시장은 에스유브이 열풍이었어요. 다들 큰 차만 만들고 스포츠카는 거의 멸종 위기였죠. 특히 미국 브랜드에서 제대로 된 로드스터를 찾아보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프란츠는 생각한 거예요. 스포츠카의 황금 비율이거든요. 새턴 스카이는 솔스티스와 플랫폼을 공유하지만 좀 더 세련되고 유럽풍 감성을 더했어요. 같은 뼈대를 쓰면서도 완전히 다른 느낌의 차를 만들어낸 거예요. 이게 진짜 디자이너의 실력이죠. 이 두 차는 출시되자마자 업계 전문가들한테 엄청난 찬사를 받았어요. 자동차 잡지에서는 미국 스포츠카의 부활이라고 평가했고 디자인 어워드도 수십 개를 휩쓸었어요. 사람들이 이 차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란츠는 단순히 예쁜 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는 차를 만드는 능력이 있었던 거죠. 마즈다에서의 혁명, 나가레 디자인 언어. 이천오 년 프란츠는 또 한 번 커리어에 큰 변화를 맞이해요. 바로 마즈다 노스 아메리카의 디자인 디렉터가 된 거예요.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직책이에요. 디자인 디렉터라는 건 그 브랜드의 디자인 철학 전체를 책임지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천팔 년까지 삼 년 동안 프란츠는 마즈다의 디자인 미래를 설계하는 역할을 맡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프란츠가 만들어낸 게 바로 나가레 디자인 언어예요.
나가레가 뭐냐면 일본어로 흐름이라는 뜻이에요. 영어로는 flow죠. 이 디자인 철학은 진짜 혁명적이었어요. 물이 흐르듯이 부드럽고 유기적인 라인, 자연스러운 곡선, 역동적인 움직임을 차량 디자인에 담아낸 거예요. 프란츠는 이 나가레 철학을 담은 여러 컨셉 카를 만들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카브라와 후라이예요. 카브라는 이천육 년에 공개된 컨셉 카인데 작고 날렵한 스포츠 쿠페였어요. 차 전체에 흐르는 듯한 라인들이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보였죠. 그리고 이천팔 년에 나온 후라이는 아예 전설이 됐어요. 르망 이십사 시 레이싱카에서 영감을 받은 이 차는 완전 미친 디자인이었거든요. 낮게 깔린 차체에 공격적이면서도 우아한 라인, 그리고 모든 표면이 물 흐르듯 연결돼 있었어요. 이 컨셉카들은 전 세계 오토쇼를 돌아다니면서 수십 개의 디자인상을 휩쓸었어요. 디트로이트, 제네바, 도쿄 오토쇼 할 것
죠. 자, 그런데 이천팔 년 프란츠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리는 결정을 해요. 마즈다에서의 높은 연봉과 안정적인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완전 생소한 회사로 이직을 결심한 거예요. 그 회사 이름은 바로 테슬라 모터스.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 것 같아요? <laughs> 다들 미쳤다고 했죠? 프란츠, 너 제정신이야? 이런 반응이었을 거예요. 당시 테슬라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천팔 년은 테슬라한테 진짜 암흑기였어요. 회사는 거의 파산 직전이었고 만든 차라고는 로터스 자동차 플랫폼을 빌려서 만든 로드스터 딱 하나였어요. 그것도 소량만 생산하고 있었죠. 디자인 스튜디오? 그런 거 없었어요. 디자인 팀? 그것도 거의 없었어요. 예산? 완전 바닥이었죠. 이게 이천팔 년 테슬라의 현실이었어요. 그러니까 프란츠가 벌인 건 안정적이고 화려한 커리어였고 선택한 건 불확실하고 위험천만한 미래였던 거예요. 근데 프란츠를 설득한 건 바로 일론 머스크였어요. 일론이 직접 프란츠를 recruiting했거든요. 일론은 프란츠한테 제안했어요. 나는 당신한테 완전히 백지 상태의 캔버스를 줄 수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당신이 원하는 대로 디자인 스튜디오를 만들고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만들고 차를 디자인할 수 있어요. 이게 디자이너한테는 진짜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기회예요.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이미 수십 년, 아니 백 년 넘게 내려온 브랜드 history가 있잖아요. 디자인 언어도 정해져 있고 플랫폼도 정해져 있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명확하게 정리돼 있죠. 근데 테슬라는 진짜 빈 도화지였어요. 아무것도 없었던 거죠.
프란츠한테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어요. 바로 테슬라의 미션이에요. 당시 전기차들 어땠는지 기억나세요? 쉐보레 볼트 같은 차들은 완전 투박하고 뭔가 둥글둥글하고 귀엽긴 한데 전혀 멋있지 않았어요. 도요타 프리우스는 뭔가 너무 잘난 척하는 느낌이랄까요? 전기차는 그냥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이나 타는 차. 모델 S를 처음 본 사람들 반응이 어땠냐면요. 이게 전기차라고? 이랬어요. 기존 전기차의 이미지를 완전히 박살낸 거예요. 후, 우선 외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깔끔하고 강력한 라인들이 차 전체를 감싸고 있어요. 근육질의 뒷펜더, 그러니까 뒷바퀴 쪽 부분이 굉장히 파워풀하게 부풀어 올라 있어요. 그리고 가장 혁명적인 부분, 바로 그릴이 없다는 거예요. 기존 자동차들은 엔진을 식히기 위해 앞에 큰 그릴이 필요했잖아요. 근데 전기차는 엔진이 없으니까 그릴이 필요 없는 거예요. 프란츠는 이걸 디자인적 기회로 삼았어요. 그릴 없는 깔끔한 앞면을 만들어서 완전히 새로운 자동차의 얼굴을 창조한 거죠. 이게 지금은 모든 전기차의 트렌드가 됐잖아요. 차의 실루엣은 우아하면서도 역동적이에요. 마치 움직이지 않고 서 있어도 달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죠. 그리고 이 디자인이 얼마나 시대를 초월했는지 아세요? 이천십이 년에 나온 차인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봐도 전혀 구식으로 안 보여요. 십 년이 넘게 지났는데도 여전히 도로에서 고개를 돌리게 만드는 차예요. 이게 진짜 timeless 디자인, 시대를 초월한 디자인이에요. 근데 진짜 혁명은 실내에 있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대시보드 한가운데 거대한 터치스크린이 있어요. 십칠 인치짜리. 이천십이 년 당시에 차 안에 이렇게 큰 화면이 있는 차는 없었어요. 그리고 이 화면 하나로 거의 모든 걸 조작하게 만들었죠. 기존 자동차들은 버튼이 수십 개, 때로는 백 개가 넘게 있었거든요. 에어컨 조절, 라디오, 내비게이션, 시트 조절 등등. 프란츠는 이 모든 걸 싹 다 없애버리고 미니멀한 공간을 만들었어요. 버튼은 정말 필요한 것만 남기고요. 이게 완전 충격이었죠. 사람들은 처음에 이게 될까? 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완전 편하고 직관적이었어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계속 새로운 기능을 추가할 수 있었죠. 이 디자인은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체 자동차 산업에 영향을 미쳐
저 네트워크를 북미 전역에 깔기 시작했어요. 이제 모델 S를 타고 거의 어디든 갈 수 있게 된 거죠. 장거리 여행도 문제없이. 팔콘윙의 전설과 모델 S의 대성공 이후 프란츠는 모델 X라는 에스유브이를 디자인해요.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팔콘윙 도어. 뒷문이 위로 올라가면서 열리는 거예요. 새의 날개처럼요.
이게 진짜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봤던 건데 실제 양산차에 적용한 거예요. 물론 엔지니어링적으로 엄청 어려웠지만 프란츠와 테슬라 팀은 해냈죠. 모델 X도 성공했지만 진짜 큰 도전은 그 다음이었어요. 테슬라의 다음 목표는 뭐였을까요? 바로 대중화! 일반 사람들도 살 수 있는 전기차를 만드는 거였어요. 모델 S와 X는 가격이 비쌌거든요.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일억 원 이런 가격대였어요. 이건 대중적인 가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온 게 모델 쓰리와 모델 Y예요. 이게 프란츠한테는 또 다른 차원의 도전이었어요. 왜냐면 모델 S와 X의 프리미엄한 느낌은 유지하면서 가격은 훨씬 저렴하고 제조도 훨씬 쉬워야 했거든요. 이게 말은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엄청 어려운 거예요. 고급스러움을 유지하면서 비용을 낮춘다는 게 디자이너한테는 정말 큰 숙제거든요. 프란츠는 여기서 또 한 번 혁신을 선보여요. 모델 쓰리의 실내를 보면 운전석 앞에 계기판이 없어요. 기존 모든 차들은 운전대 뒤에 속도계, 알피엠 게이지 같은 계기판이 있었잖아요. 프란츠는 이것마저 없앴어요. 모든 정보를 중앙에 터치 스크린 하나에 다 표시하게 만든 거예요. 사람들은 또 이게 되겠어? 했는데 막상 운전해보니까 전혀 문제 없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시야가 더 탁 트이고 좋다는 평가가 많았죠. 외관도 모델 S의 디엔에이를 계승하면서 좀 더 젊고 스포티한 느낌을 줬어요. 사이즈는 작아졌지만 디자인의 품격은 전혀 떨어지지 않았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나온 모델 Y. 이건 모델 쓰리의 에스유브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완전 대박이 났어요. 얼마나 대박이었냐면 모델 Y가 전
성능도 좋고 프란츠의 디자인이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의 실생활에 완벽하게 들어맞았다는 증거예요. 자, 이제 진짜 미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사이버트럭. 모델 S 삼 엑스 Y가 테슬라 디자인의 규칙을 만들었다면 사이버트럭은 그 규칙을 완전히 박살낸 거예요. 프란츠는 평생 업계의 룰을 깨는 디자이너였잖아요. 그래서 생각한 거예요. 테슬라도 이제 규칙을 따라야 하나? 아니지. 사이버트럭 프로젝트는 완전히 첫 원칙, 그러니까 First Principle 접근법으로 시작됐어요. 기존의 모든 픽업트럭 디자인 관념을 싹 다 버리고 트럭이란 뭐지? 트럭은 왜 필요하지? 부터 다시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적인 결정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재료 선택. 프란츠와 테슬라 팀은 스테인리스 스틸 외골격을 쓰기로 결정했어요. 근데 이게 문제였어요. 일반 자동차들은 강철 패널을 프레스로 찍어내서 원하는 형태로 만들잖아요. 곡선도 만들고 복잡한 형태도 만들고요. 근데 스테인리스 스틸, 그것도 진짜 두껍고 단단한 스테인리스 스틸은 그렇게 안 돼요. 프레스로 찍어낼 수가 없어요. 거의 뚫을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평평한 패널을 그대로 쓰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지금 우리가 보는 사이버트럭의 디자인이에요. 완전히 평평한 면들과 날카로운 각도들로만 이루어진 디자인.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일 사이버트럭이 처음 공개됐을 때 사람들 반응 기억나세요? 완전 난리였어요. 어떤 사람들은 세상에 이게 뭐야? 너무 멋있어! 이랬고, 어떤 사람들은 이게 차야? 쓰레기통 같은데? 이랬죠. 디자인이 진짜 브루탈리즘 그 자체예요. 브루탈리즘이 뭐냐면 건축 양식 중에 하나인데 날것 그대로의 재료를 가감없이 보여주는 스타일이에요. 장식 같은 거 전혀 없이 기능과 구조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거죠. 사이버 트럭은 딱 그래요. 묵시록 이후의 세상에서 달릴 것 같은 완전 에스에프 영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도로에서 사이버 트럭을 보면 딱 봐도 아, 저거 사이버 트럭이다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다른 어떤 차와도 안 헷갈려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지금까지 만들어진 차 중에서 가장 논란이 많고 가장 즉시 알아볼 수 있는 디자인 중 하나가 된 거예요. 사람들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이 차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이미 역사에 남을 디자인이 된 거죠. 사이버 트럭만으로는 부족했나 봐요. 프란츠는 이 철학을 다른 차량에도 적용했어요. 바로 테슬라 세미. 이건 전기 트레일러 트럭인데요. 엄청나게 효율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에요. 일반 트레일러 트럭들 보면 되게 투박하고 각지잖아요. 공기 저항 같은 거 별로 신경 안 쓴 디자인이고요. 근데 프란츠가 디자인한 세미는 완전 달라요. 엄청나게 공기역학적으로 효율적이면서도 미래에서 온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운전석도 중앙에 있어서 운전자가 마치 전투기 조종사처럼 앉게 돼 있죠. 그리고 차세대 로드스터. 이건 아직 출시 안 됐지만 공개된 디자인만 봐도 입이 떡 벌어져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낮고 날렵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이에요. 프란츠가 만든 가장 극단적인 스포츠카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죠. 성능도 미쳤어요. 제로백이 일 점 구 초라고 하거든요. 이게 양산차 중에서 가장 빠른 거예요. 여러분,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의 테슬라에서의 작업을 돌아보면 이게 단순히 차를 몇 대 디자인한 게 아니에요. 이건 미래에 대한 일련의 선언문이에요. 모델 S는 전기차도 아름다울 수 있다는 선언이었어요. 모델 쓰리와 Y는 전기차가 모두를 위한 차가 될 수 있다는 선언이었죠. 사이버 트럭은 우리는 모든 카테고리를 다시 생각할 수 있다는 선언이었고요. 세미와 로드스터는 전기차의 한계는 없다는 선언이에요. 프란츠의 포트폴리오는 단순한 차량 리스트가 아니라 자동차 산업이 어떻게 진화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타임라인이에요. 그는 백 년 넘게 내연기관이 지배하던 산업을 완전히 바꿔놨어요. 전기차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을 바꿨고 자동차 디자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죠.
폭스바겐에서 뉴 비틀을 만들고 지엠에서 아메리칸 로드스터를 부활시키고
마즈다에서 플로우 철학을 창조하고 결국 테슬라에서 자동차의 미래 전체를 재정의했어요. 이게 진짜 전설이 아니고 뭐예요? 이천팔 년에 많은 사람들이 커리어 자살이라고 했던 그 결정이 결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디자이너 중 한 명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프란츠는 증명했어요. 진짜 비전이 있다면 안정된 길을 버리고 위험한 길을 선택하는 것도 가치가 있다는 걸요. 그리고 디자인이 단순히 예쁜 걸 만드는 게 아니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보여줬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프란츠는 테슬라 디자인 스튜디오 어딘가에서 또 다른 미래를 스케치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아직 상상하지 못한 차량들을 디자인하고 있겠죠. 그게 무엇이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그건 분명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을 거라는 것. 자, 여러분, 오늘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일론 머스크 옆에 조용히 서 있던 그 남자가 사실은 우리가 보는 모든 테슬라 그리고 현대 전기차의 디자인 언어를 창조한 장본인이었다는 거 놀랍지 않으세요? 그는 단순히 차를 예쁘게 만드는 디자이너가 아니라 산업 전체를 재정의한 비전가예요. 뉴 비틀부터 폰티악 솔스티스, 새턴 스카이, 마즈다의 나가레 철학, 그리고 테슬라의 모든 차량까지 그의 펜에서 나온 모든 작품이 문화적 아이콘이 됐어요. 무대에서는 조용하지만 그의 디자인은 전 세계 도로에서 매일 수백만 명에게 말을 걸고 있어요. 이게 진짜 영향력이고 이게 진짜 레거시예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태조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계속 가져올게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테슬라 모델이 뭔지, 그리고 사이버트럭 디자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세요. 정말 궁금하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태조였습니다.